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군 수뇌부 회의를 매년 일월마다 개최하고 있는데요. 우리나라는 참석 여부가 불투명했지만 지난해에 이어 이 년 연속 참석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보도에 송민아 기자입니다.
나토 군 수뇌부 회의인 국방총장회의에 우리나라가 이 년 연속 참석하기로 했습니다. 구일 합참에 따르면 올해는 국내 상황이 어수선해지면서 우리 군은 나토 측 초청을 받은 뒤 막판까지 참석 여부를 결정하지 못했지만 최근 나토 군사위원장과 김명수 합참의장의 통화 이후 참석이 결정됐습니다. 북한이 연초부터 미사일 발사를 감행한 데다 러북 간 군사 밀착이 심화하는 만큼 고위급 군사 외교를 지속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. 김 의장은 최근 롭 바우어 나토 군사위원장과 공조통화에서 러북 군사협력이 세계 평화의 안정에 중대한 도전이 되고 있다며 나토를 비롯한 국제사회의 공동대응이 절실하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. 합참에선 손정완 합동참모본부 전략기획본부장이 브뤼셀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부터 이틀 동안 의장 대리 자격으로 참석할 예정입니다. 이 자리에서 우리 군은 파트너국들과 각 지역의 전략적 안보 상황과 협력 증진 방안을 집중적으로 논의할 전망입니다. 이번 회의에선 또 미국을 대신해 나토가 주도하기로 합의한 우크라이나 안보 지원과 훈련 담당 기구의 점검 등 전반적인 우크라이나 추가 지원 방안도 다루어질 계획입니다. KFN 뉴스 송민아입니다.